오늘은 부동산 계산기를 통해 대출이자 계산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. 사이트 접속 후 대출이자 계산으로 들어가 줍니다. 원리금 균등, 원금 균등, 만기일식, 체증식 중 선택을 합니다. 원리금 균등 방식을 많이 받으시니까 이걸로 계산해 볼게요. 첫 번째, 대출 받으신 금액을 넣어주세요. 그 다음은 총 대출 기간을 설정해 줍니다. 보통 30년을 받으시니까 30년으로 설정해 볼게요. 마지막으로 대출 받으셨을 때 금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. 월 납입금은 네 번째 항목을 보시면 되는데요. 이 금액은 이자 플러스 원금의 상환액입니다. 오늘은 대출이자 계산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너무 쉽죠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